네, 안녕하십니까. 기능성 안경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일단 보안경으로 선글라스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차원이 아니고 안경을 쓰시면 눈, 코, 귀 이게 좋아지고 머리가 되게 맑아집니다. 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원래는 자석 패치를 가지고 몸에다 붙이면 통증이 나요. 그것은 혈관 안에 철분이라는 에프이가 있기 때문에 자석의 N극으로 밀어내게 되면 통증이 사라지거든요. 그런데 그걸 또 오래 붙이게 되면 자석의 기능은 좋은데 주변에 테이프 때문에 알레르기가 난다든지 부스럼이 난다든지 부작용이 있죠. 어떤 뭐 파스든지 다 마찬가지 입장입니다. 천연이 아닌 거는 다 부작용이 있는데 자석을 붙임으로 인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는데 제가 만든 것은 일반 자석이 아니고요. 자석, 네오디움 자석에다가 코팅을 해가지고 살에 한참 붙어 있어도 전혀 이물감이 나지 않고 화학적인 성분이 있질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몸에다 붙이는 자석 테이프가 코나 눈이나 귀에 붙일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집에서 뭐 간헐적으로 조금 붙일 수는 있을지 몰라도 안경에다가 걸쳐 놓기만 하면 귀, 또 코, 또 눈. 자, 이게 다 맑아지는데 어떤 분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눈에서 눈물이 나고 눈물이 건조증이 심해가지고 힘든데 또 컴퓨터를 많이 봐서 눈이 굉장히 필요한데 이걸 끼므로 인해서 눈이 상당히 좀 편안해졌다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요거 붙은 눈에 미세한 혈관에 에프이를 계속 밀어주면은 철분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순환시키면서 혈액을 맑게 하죠. 자, 귀에도 마찬가지인데 귀에 붙은 거는 특히 머리나 귀에 붙기 때문에 소리 나는 삐 소리 나는 이명 또는 귀에 또 여러 가지 문제, 그리고 가끔 어지러움증 느끼는 분들 있죠. 다 귀에 밸런스가 안 맞아서 그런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머리에 돌아가다 보면 치매 또는 파킨슨 또는 그런 것도 예방이 될 수 있는 좀 그 조력을 하겠습니다. 낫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조력을 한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특히 호흡에 문제 있는 분들은 코에 걸치기만 해도 좋은데 일부러 저희가 코에 위에 상단에다 올려놓은 게 코와 눈 사이에 요 미간 있는 쪽이 주름도 안 지고 편안한데 제 나이 칠십이 다 됐는데 이 자석 안경 쓰고 난 다음에 주름이 다 없어졌어요. 특히 이 눈 가의 주름들 짜글짜글한 것들이 없어지는데 여러분 뭐 화장품을 발라도 좋다고 기능적으로 하지만 이것은 자연적으로 낫는 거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코, 눈, 귀가 편하려면 이 안경을 쓰시면 되고요. 특히 컴퓨터를 오래 보셔가지고 저녁 때 눈이 과로한 분들은 이걸 끼시면 그런 현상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기능성 안경이라고 표현하는 건데 이 자석의 가우스가 천, 이천, 삼천, 사천, 사천 가우스인데 전 세계에서 나오는 자석 중에 가장 센 가우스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몸에 그 눈, 코, 귀에 있는 혈관들을 자극시켜서 혈액순환을 시키기 때문에 되게 편안해진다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